안녕하세요, 진스카입니다. 오늘은 코딱지만한 자취방 인테리어 추천 꿀템 영상으로 가지고 와봤어요. 조그만한 방에 놔도 되고 가성비 갑에, 그리고 진짜 소소하지만 아, 뭔가 좀 인테리어 신경 쓴 것 같다라는 느낌을 줄 수 있는 아이템들로 좀 선별을 해봤습니다. bed zone부터 시작해볼게요. 오늘은 가장 만족도가 높은 인테리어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우선 요 앙증맞은 스탠드인데요. 마켓비의 VERAMIC 옐로우 제품입니다. 머스타드 한 방울이 방을 아주 상큼하게 밝혀주는 것 같지 않나요? 플리츠 모양의 갓과 동글동글한 몸통까지 아주 완벽한 쉐입입니다. 다음은 기분 좋게 폭삭거리는 비비홈의 여름 차렵이불 스카이 색상입니다. 호텔 이불 스타일 제가 진짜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호텔 이불이 되게 차갑게 서걱거리는 느낌인데 이건 그런 소리가 크게 들리지도 않고 기분 좋게 몸에 닿아서 너무너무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 사계절용으로도 완전 추천드립니다. 파스텔 톤의 뽀얀 하얀색인데 배면에는 연한 버터 컬러가 들어가 있어서 아주 아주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 방의 또 다른 포인트 아이템인 핀카의 체커보드 러그입니다. 두께감이 생각보다 도톰한데 극세사 소재여서 아주 부들부들하고 너무 좋더라고요. 싱글 사이즈 침대 옆에 두기에도 정말 적당한 길이감인 것 같아요. 이 방의 분위기를 모던하고 산뜻하게 만들어주는 다음 아이템은 아라크네의 알루미늄 블라인드 이십오 밀리미터 투코드입니다. 쨍한 화이트가 아니라 톤 다운된 화이트여서 차분해 보이고 좋더라고요. 제가 딱 원하는 뭔가 모던한 그런 오피스 재질. 다음은 데스크 존입니다. 이 제품은 모서리가 둥글둥글해서 편안한 두닷의 콰트로 에어 데스크 일이공사 모델이에요. 진짜 두닷이 사이즈가 많아서 너무 편하더라고요. 공간이 조금 더 여유가 있었다면 기역자로 붙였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데스크 존 최애 아이템, 다음은 이케아의 TERTIAL 스탠드입니다. 어, 각도 조절도 꽤 자유로운 편이고 스카이 블루를 한 방울 똑 떨어뜨린 듯한 이 컬러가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옆쪽 벽에 패브릭 포스터도 같이 걸어두었는데 스탠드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다이소에서 아주 가성비 좋게 이천 원? 뭐 이 가격대에 구매를 했는데 어, 진짜 깔끔하고 미니멀해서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마스킹 테이프나 영양제 같이 좀 손이 자주 닿는 것들을 많이 넣어두었어요. 방이 코딱지만 해서 너무 금방 끝나버렸는데요. 다음에는 신혼집 룸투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